물결처럼 흐르는 디자인과 미래적인 감각으로 무장한 2025 미라주 2000년에서 5 파이터제트. 오늘은 그 압도적인 존재감을 낱낱이 살펴보겠습니다. 프랑스의 항공 기술이 집약된 미라주 시리즈는 오랜 세월 동안 전 세계 하늘을 지배해왔고, 이번 2025년 형은 그 전통과 혁신이 완벽하게 융합된 모델입니다. 지금부터 외관, 조종석, 성능, 그리고 가격까지 자세히 알아보죠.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면 2025 미라주 2000년에서 5는 공기역학의 정점을 보여줍니다. 매끈하게 다듬어진 델타윙 구조는 여전히 이 전투기의 상징이며 최신 복합 소재를 적용해 무게를 줄이면서 강도는 극대화했습니다. 기체 전체가 스텔스 성능을 강화한 코팅으로 마감되어 레이더 반사 면적을 최소화했습니다. 기수 부분은 이전 세대보다 더욱 날렵하게 다듬어졌고, 신형 레이더 돔은 AESA 레이더의 냉각 효율을 고려한 설계로 재구성되었습니다. 공기 흡입구는 새롭게 설계된 가변 구조를 채택해 초음속 영역에서도 안정적인 흡입 효율을 확보하며, nose gear housing은 복합 소재 커버로 바뀌어 공기 저항을 최소화합니다. 기체 하단의 무장 포인트는 더욱 정돈되어 시각적으로도 간결하면서 공력 효율을 극대화한 모습입니다. 조종석, 즉 인테리어로 들어가 보면 2025 미라주 2000년에서 5는 이전 세대와 비교해 완전히 다른 세상을 보여줍니다. 기존의 아날로그 계기판은 완전히 사라지고 대형 full digital glass cockpit이 자리 잡았습니다. 중앙의 메인 디스플레이는 3D 지도, 전술 데이터, 항법 정보가 동시에 표시되며 터치 기반 인터페이스로 직관적인 조작이 가능합니다. 또한 helmet mounted display 시스템이 업그레이드되어 조종사는 시선을 움직이는 것만으로 타겟을 지정할 수 있습니다. 조종석의 설계는 인체공학적으로 최적화되어 장시간 비행 중에도 피로를 최소화하고, 시트는 차세대 에너지 흡수 소재로 제작되어 G-force에 대한 저항력도 크게 향상되었습니다. 음성 인식 명령 시스템도 강화되어 조종사는 손을 떼지 않고 무장, 통신, 항법 기능을 제어할 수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콕핏은 전투기라기보다 고급 슈퍼카의 인테리어처럼 세련되고 미래적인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이제 성능을 이야기하지 않을 수 없죠. 2025 미라주 2000년에서 5는 신형 SNECMA M53-PXO 엔진을 탑재하고 있습니다. 이 엔진은 최대 추력 100kN에 달하며 애프터버너 사용 시 마하 2.2까지 가속이 가능합니다.
가속력은 놀라울 정도로 즉각적이며 0에서 마하 1까지 단 25초 만에 도달합니다. 새로운 전자제어식 비행 시스템은 안정성과 민첩성을 동시에 확보했으며 급기동 시에도 조종사의 제어 감각이 탁월하게 유지됩니다. 비행 레이더는 최신 AESA 레이더로 교체되어 탐지 거리 200km 이상, 다중 목표 동시 추적 기능을 제공합니다. 또한 전자전 시스템이 크게 업그레이드되어 적의 레이더 교란 및 미사일 회피 능력이 이전보다 훨씬 향상되었습니다. 무장 시스템 또한 눈에 띄게 진화했습니다. 기본적으로 미라주 2000년에서 오는 미티어, 미티오, 중거리 공대공 미사일 4발, 미카 MG 단거리 미사일 2발을 탑재할 수 있으며 필요에 따라 정밀유도 폭탄이나 대함 미사일도 장착 가능합니다. 내장된 30mm 대파, 디파, 기관포는 근접 교전에서 여전히 강력한 위력을 발휘합니다. 전체 전투 반경은 약 1850km에 이르며 보조 연료 탱크를 장착하면 작전 범위가 대폭 확대됩니다. 연료 효율성 또한 향상되어 이전 세대 대비 최대 15% 절감되었습니다. 이 모든 기술력에도 불구하고 정비성과 실용성도 놓치지 않았습니다. 모듈화된 설계 덕분에 주요 부품 교체 시간이 단축되었고 지상 정비 인력의 작업 효율도 개선되었습니다. 프랑스 다쏘 항공은 이번 모델을 최적의 비용 대비 성능으로 소개하며 중형 단발 엔진 전투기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했습니다. 가격을 살펴보면 2025 미라주 2000년에서 5위 단가는 약 6,500만 달러로 책정되어 있습니다. 물론 국가별 계약 조건이나 무장 옵션에 따라 차이가 있지만 경쟁 기종인 F-16V나 그리펜 E보다 합리적인 수준입니다. 운용 유지비 또한 낮아 장기적인 운영 측면에서도 효율성이 뛰어납니다. 특히 동맹국이나 수출용 버전에서는 업그레이드 패키지 선택이 가능해 필요에 따라 레이더, 무장, 항법 시스템을 맞춤형으로 구성할 수 있습니다. 비행 테스트에서는 놀라운 기동성을 입증했습니다. 고각 상승 시에도 안정적인 추력을 유지하고 급선의 시피치 반응이 매우 예민하게 반응합니다. 또한 최신 전자 비행 제어 시스템이 조종사의